두 번째 소선지자 요엘입니다. 요엘은 남유다 왕국에서 사역을 한 선지자입니다. 주제는 회개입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말씀이에요. 2장 28절에서 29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말씀, 회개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여 주시는가, 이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회개가 먼저입니다. 회개 후에 부흥과 회복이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1장에서는 이제 메뚜기 재앙에 관한 내용이고 2장은 더 심해지는 메뚜기 재앙, 여호와의 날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장에는 이제 여호와의 날, 주님의 날에 대한 예언입니다. 요엘의 메시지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긍휼하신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그리고 아직 찬스가 있을 때에, 아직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그때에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의 메뚜기 재앙보다 2장에서 메뚜기 재앙이 더 심했던 것처럼 우리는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냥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냥 뭐 저절로 해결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아니할수록, 우리의 마음을 닫으면 닫을수록 그만큼 우리에게 임하는 재앙이 더 커지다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더 커지기 전에 지금 당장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 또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